아, 달랏역에서 그랩택시를 타고 오십 퍼센트 프로모션 코드 써서 아, 사만 천동에 왔습니다. 훨씬 빨리 오네요. 한 십 분 만에 온 것 같아요. 한 이천백 원? 혼자 이천백 원도 나쁘지 않은데 아마 네 시 오고 이럴 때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린푸억 사원 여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재활용된, 어, 그런 자개 같은 거 조각들을 써서, 어, 이렇게 만들어지는 곳이라고 해서 굉장히 볼거리가 화려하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뭐 따로 입장료는 없다고 들었어요. 와, 아, 이 탑도 한 삼십 미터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어, 예, 가까이서 보면 다 조각조각 자개 이렇게 뭐, 그죠? 그렇게 사용된 걸로 알아요. 다 이렇게 보면 조각조각 재활용된 거라고 해요. 옆에 있는 저것도 이렇게 꽃잎을 말려서, 꽃잎을 말려서 붙인 거라고 들었어요. 올라가 봐야겠네. 어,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올라가 봐야겠다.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아, 이렇게 다 자개로.
Rồi bà Uyên làm gì vậy?
아,
Ăn, chả ăn thôi.
아이고. 아, 위로도 더 올라갈 수가 있긴 하네요. 와, 여기는 뭐 베트남 관광객들조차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시내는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Mười mấy tầng Phật hả? Hai tám rồi á. Mẹ ở dưới chỗ mình nghỉ á, ấy chụp chụp cho em. Này, đứng đứng đây này Trung, đứng đây này.
이게 꽃잎을 말려서 하나하나 붙인 거라고 해요. 와, 아, 오늘 날씨가 아, 여기 삼 일째 일정인데 해가 난 게 오늘이 제대로 처음인 거예요. 저 건너편에 있는 높은 저기도 아마 사원일 겁니다. 지도에서 본 것 같은데. 아, 뒤에 있는 그 산도 예쁘네. 좀 이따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여기도 어제 봤던 서유기 조각들이 있네요. 저 밑에가 아마 지옥 체험이라고 한 될 거예요. 갈 수 있으면 가보겠습니다. 네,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가보죠. 아, 뭐 이렇게 자개 저기구나. 아, 이건 나무 깎아서 만든 이렇게 무슨 원목 제품들. 오, 돼지들. 와, 이거 뭐 아마 이런 거는 가격도 가격이겠지만 집에 놓을 자리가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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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옥체험 거긴 것 같은데? 분위기가?
소매치기 조심하라고. 가볼까요? 안 찍힐 것 같은데.
Đây là địa ngục có tên là Nhân Quan. Tôn giả Mục Kiền Liên nhìn thấy có đủ hạng người, mọi lúc tụ ra khổ, người bị mất một mắt, kẻ bị chặt một chân, một tay, hoặc xẻo một mũi, hoặc cưa xẻo hai, một
Kimochi, kimochi. Đây là
tôn giả chỉ
ôi, những cảnh tượng thật là đáng sợ. Ôi, thật là đáng sợ quá đi.
bị
Ôi, I don't feel so good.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무서울 겨를이 없네.
Cặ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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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ặp.
Ồn quá, ta đang quay mà sao vậy?
Đã khổ như thế, làm sao ra khỏi ác đạo tam đồ khi ở đời
Anh chụp cái hình này.
Đây là địa ngục thứ tám có tên là Hàng Tam. Những kẻ trên đời sống u mê, không làm ác hạnh, đánh đập giết hại sinh các loài, miệng nói lời độc,
Cho nó đầu thai làm về năm trăm kiếp, bị người bắt lột da sống.
Đại vương,
뭐야 여기?
dụ dỗ nhờ người.
Nghĩa
지옥 이렇게 길어?
아.
Hối lộ trà đạp lên mọi đạo lý, vơ vét phèn bẩn cho riêng mình, mặc cho dân chúng lầm than sơn hà điêu đứng. Sau khi chết sẽ bị đày vào địa ngục này.
아, 지하층에 있는 지옥 체험이 생각만큼 이렇게 무섭지는 않아요. 일단 <laughs> 앞뒤에 사람들이 너무 줄지어 가니까 무서울 겨를이 좀 없었고, 그 다음에 좀 병, 정밀 묘사? 섬세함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그런 거 좀 아쉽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되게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되게 컸어, 스케일이. 그거는 좀 신기했습니다.
린푸억. 홀 안에서는 촬영 금지군요.
Tại vì em ở ngoài Bình Định á, nó bị bão cho nên quán nó đóng cửa cho còn.
아이고, 야, 뭐 이렇게 이것도 옥으로 된 것 같고요. 이런저런 전시들을 되게 많이 해놨네요. 그래서 양말 널어놨네. <laughs> 이것저것 많이 전시해놨는데 동시에 뭘 또 많이 널어놨어요. 양말이랑. 아, 빨래를 여기다 이렇게. 여기도 그 지하처럼 이렇게 전시하고 판매하는 곳인가 봐요. 이건 어제 갔던 레이디 붓다. 어, 전시 판매장인 것 같아요. 하, 나무를 통으로 저렇게.
Rồi chúng tôi dời cho quý vị ra.
달랏에 와서 보는 즐거움이 있는 어, 그런 사원입니다. 종교적인 뭔가를 떠나서.
Đây là quý khách đi tham quan của tại chùa Long Phước cũng hiện nay là đang rất đông ạ. À. Chúng tôi cũng xin thông báo đến quý khách tự giữ lấy tư trang của mình ạ. À. Như là giỏ xách này, tiền bạc, điện thoại à, đừng để kẻ gian lợi dụng nơi đông người chen lấn móc túi à.
여기도 그런 전시 판매장이겠죠?
Thánh đây chị ơi.
용도 이거 다 병, 병, 병인 것 같은데 이거는? 병을 붙인 것 같아요. 와. 아, 푸드코트도 있구나. 네, 안쪽은 푸드코트네요. 네, 식사하셔야 되는 분들 오셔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룽지인데? 아, 이거 먹이 줄 수 있는 건가 본데요? 줘볼까? 안 먹고 지나가. 예, 린푸억, 어, 린푸억 사원은, 발음이 안 되냐? 린푸억, 린푸억 사원은 어, 여기까지 담으면 될 것 같아요. 저 옆에 떨어져 있는 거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